아, 근데 비주얼 자체가 맛있어 보여. 파랑 튀겨져가지고 파향이 싹 입혀져 있네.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이건 그 자체가 깐펜의 맛이. 나 솔직히 좀 오래 씹고 싶어.
진짜.
제가 먹어본 오징어 튀김 중에 3대장 안에 듭니다. BONBOYtrip 본트맨입니다. 오늘은 대만 타이베이 북부의 최고 온천으로 손꼽히며 타이베이 시민들에게 있어서는 영혼의 휴양지로까지 불리고 있는 베이터우로 가서 그곳의 야시장과 식당을 함께 소개해드리려고요. 그 타이베이 시내에서 뭐 20, 30분이면 올 수 있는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온천입니다. 온천지대니까 한국으로 비교할 수 있는 데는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린 서울 근교에 그런 온천은 없잖아. 근데 이곳이 온천뿐만 아니라 볼거리랑 먹거리 그리고 놀거리가 엄청 가득하다는 거 혹시 알고 계셨나요? 일단 전 해가 진 후 베이터우역에서 도보로 10분이면 갈 수 있다는 베이터우 야시장으로 향했는데요. 아참, 야시장은 보통 오후 5시부터 열린다고 해요. 특히 이 베이터우 야시장은 주로 현지인들이 이용하는 곳이라고 하고요. 그 규모도 별로 크지 않아서 15분 정도면 충분히 둘러볼 만한 사이즈였습니다. 근데 시장으로 가다 보니까 어떤 노점 앞에 사람들이 길게 줄을 서 있더라고요. 보니까 대만 유명 간식 중에 하나인 찌단 총여빙을 팔고 있었습니다.
소스 선택을 잘하면 돼요.
사실은 우리가 뭐 맛집이라서 온 건 아니고요.
네, 지나가다가
지나가다가 사람들이 너무 줄이 많이 서 있어. 근데 관광객들이 아니라 다 여기 베이터우 현지인들 같아갖고, 아 그러면 이건 또 현지인들이 줄 선다면 그거는 국룰이지 또. 독일식 프랑크 소세지예요.
어.
밑에 전병에 깔아준 소스가 약간 마라 맛이 있네요. 내가 지금 70원에 샀거든요.
네.
2,800원.
어. 기침하고 다니는 사람이 많네.
야, 저녁에 오니까 분위기가 또 다르네. 한참.
전혀 다르고.
예.
네.
근데 야, 이게 야간에 오니까 이렇게 그 노천 포장마차들이 딱 서는구나. 아, 맞아.
이제 약간
그 후에 전 약간 시장 구경을 하다가 시장 깊숙한 곳에 위치한 오늘의 제 목표인 식당, 바로 해구미에 도착했는데요. 이 식당 간판인 해구미는 해남도의 성도죠. 바로 하이코우의 맛이라는 뜻이고요. 그래서인지 몰라도 주로 해남도식 해산물 요리가 대표 메뉴라고 하더라고요. 게다가 검색해보니까 이 식당이 특히 여기 베이터우 현지인들 사이에서 엄청 인기가 높은 식당이었습니다.
오징어 튀김만 먹어요. 딴 것도 먹어야 되니까.
야, 근데 여기는 완전히 시장 통해서, 야, 여기 저기 위생은 기대하지 마세요.
어,
위생은. 나 간만에 사인펜으로 이렇게
다 먹어봤어요, 그죠?
이렇게 볶음밥 맛있게 할 수 있는 음식점 많다. 하지만 이 4,200원의 가격에 갈비 튀김과 더불어 이렇게 불맛을 내는 이런 볶음밥을 할 수 있는 집은 이 집은 내가 아는 바로는 이 집이 유일하다.
응.
네. 아, 근데 비주얼 자체가 맛있어 보여. 파랑 튀겨져가지고 파향이 싹 입혀져 있네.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어,
이건 그 자체가 깐펜의 맛이. 해동된 오징어가 아니라 딱 생오징어예요.
생?
딱 식감이 딱 그래요. 오징어가요, 씹으면 씹을수록 약간 단맛이 올라와요. 감칠맛이. 튀김옷만 따로 먹어봐도 얘네들이 비록 시장 통해서 이렇게 싸게 파는 집이긴 하지만 기름을 계속 가나봐.
와,
그지? 기름에서 쩐내가 안 나잖아, 전혀. 나 솔직히 좀 오래 씹고 싶어.
진짜.
자, 제가 먹어본 오징어 튀김 중엔 3위 안에 들어요. 3위 안에 듭니다. 제가 적게 살지 않았잖아요. 50년 넘게 살았잖아요. 제가 먹어본 오징어 튀김 중에 3대장 안에 듭니다. 아, 이거는 약간
이건 좀 아니에요?
생강이 너무 많이 들어갔다.
아,
약간 제가 톤 다운이 되죠? 요거는 좀 방금 전 두 개에 비해서는 제 입맛은 저격 못했어요. 실패라고 할 수는 없고요. 생강이 많이 들어간 국물을 우리나라는 별로 없잖아요, 사실. 우리가 익숙한 맛은 아니에요. 그래서 요거까지는 시켜 먹으라는 소리는 제가 권할 수는 없겠고요. 이 베이터우 시장 들어와서 해구미라고 여기는 꼭 오셔가지고 이 두 가지 중에서도 꼭 하나밖에 못 드시다 그러면 오징어 튀김 요거 꼭 한번 드시고 가십시오.
오징어.
절대 후회 없으실 겁니다.
자, 그럼 본트맨의 한 문장 총평 들어갑니다. 역시 현지인들까지 줄 서 먹는 곳은 절대 오답이 없다 이겠습니다. 그 중에서 오징어 튀김만큼은 정말 역대급이었고요. 볶음밥 또한 지금 편집하면서 봐도 계속 군침이 넘어갈 정도로 정말 맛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만약에 베이터우에 오신다면 이 식당만큼은 꼭 한번 들르셔서 맛을 한번 보시길 강추, 또 한번 강추드립니다.
이짠으로 가래요?
자, 그럼 이런 저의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그럼 다음에 더 맛있는 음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